이거 뭔데 명수만 걸리는 거임?
여기로 가나이. 거치적인 게
한 팀.
저기 가는 애 있네, 씨.
많아. 안 그러면 죽여버리겠다. 다른 놈들처럼.
좀 옆으로 틀어야겠는데 쟤네들 먼저 떨어져서? 나 제일 뒤쪽으로 할게 나.
저쪽이 더 재미있을 것 같은데. 놀아보자.
안돔.
어?
나의 리피터로 저기 떨어진 애들을 전부 저격하면 되는 거 맞지?
맞아요. 싸울까?
싸우자.
저쪽에 사냥꾼
아니냐?
네.
공격 중이다. 저기 저기 공격을 받고 있다.
졸라 잘 던져.
아, 뒤지냐?
쉴드 충전 중.
테르미 졸라 잘 던지네, 씹새끼들.
크랙에 피 좀 깠어.
나도.
저쪽, 저쪽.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구급 키트를 사용 중이다.
선칠이군. 공격받고 있어.
오, 씨발. 오, 나부터 쏘네.
오호, 짜릿한데.
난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 어디 있냐?
한 명 컷!
냉장고 빼야 돼, 빼야 돼.
너 혼자다?
한 놈 컷, 한 놈 컷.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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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컷 해도 빼.
잡았으면 빼.
사출 시트 가동한다.
어디서 컷했어? 그것만 알려줘.
저기 있네. 컷. 완전 컷.
점프 패드 있으니까 앞으로 가자.
어디에 있냐, 적?
여기. 아, 적.
그걸 알아야지.
적은 아까 한 놈 저기 있었고,
저쪽에 적들이 있어.
한 놈은 모르겠다.
한다. 아이씨, 안 지켜.
저기 있다! 거기 있다, 란돔.
어.
이게
크랙.
저기
확인.
저기 파란색 박스 뒤에 숨었거든 일단.
알아, 알아. 봤어. 간주.
아니구나.
크랙!
아싸. 누웠어. 여기 여기.
한 마리 어디냐?
뒤에 또 있다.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우리 있던데, 우리 있던데. 크랙! 크랙에 피 깠어.
컷!
나이스.
장전한다. 군대 전체가 잠들었군.
나 딜링 해가지고 저기 보라 쉴드 만들.
나도 130 남았는데. 안도케 shield cell 하나 있냐 혹시?
여기 파란, 뭐?
Shield cell
쉘? 몰라.
없네.
나도 쉘 없네, 지금 보니까.
실드 충전 중이야.
Shield cell이 없네.
쉘이 없다. 이게 다다.
Hemlok 말고 Spitfire 같은 거 없나 씨.
가자. 쉘 아예 없어 니들?
이거 원 아니네. 우리 제작할 수 있겠다.
여긴 링 아니다. 저쪽에서 이리 올 거라는 뜻이지.
Hemlock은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어.
아, 가방 안 되네.
나 잠깐만 제작 좀 할게.
이거밖에 없네 이걸 보니까.
공장 구경 가자.
나 여기서 제작만 하나 하고.
견학 가자, 견학.
제작 중. 가만히 기다려라.
저 빨리 간다.
니들은 왜 제작돼요?
탄은 제작해야지 가죠. 사장님 탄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야 근데 왜 케어 패키지 오는데?
네.
저 먹고 가라.
근데 이거 걸릴 것
왜 케어 패키지 졸라 안전한 케어 패키지나. 아, 쉴드 셀 나오겠지 여기서?
킹어 패키지 떨어진다.
쉴드 셀 내놔. Prowler 이런 거 줬으면 좋겠다. 트리플 테이크.
아니.
티테 좋지.
아니 쉘이 없다고?
아씨, 들어야겠다.
니들, 아, 여기 있다, shield cell.
공장 가자, 공장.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저기네.
몰라.
저쪽에 적이 있다.
저쪽.
공격받고 있다. 쉴드 충전.
란동 궁 있어?
공격받고 있어.
궁 있어.
하나 크랙.
근데 쉴드 셀이 없음. 할 거면 한 번에 다 해야 돼.
일로와.
한 번에 따야 된다.
란동 여기 쉴드.
어. 할 거면 지금 해.
다운.
나머지 하나 어딨어?
안에. 나 돌아왔고 크랙.
어. 내 앞에. 그래.
다운. 나 탄 없고 경탄. 요 안에 하나 또 있어, 란동.
어. 어디냐?
다운. 얘 노란색이구만.
끝난 것 같은데?
역시 이럴 줄 알았다.
더 있다, 더 있다.
아니야, 얘 그거 때문에 그래.
아, 노란색이었구나.
그러니까 노란색.
야, 금고일 수 있다. 먹어, 먹어.
어, 공구요 있다.
반은 쓸렸고 반 남았군.
아이씨, 나 저 가방도 못 만들었는데.
아, 야, 나 싸.
중량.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4야.
레벨 4?
아이고.
여기 아이코그야. 이 녀석은 나만큼 빨라.
금고 열쇠를 얻었다.
실드 충전할게.
치료 중이다.
이거 구급 키트.
여기 구급 키트야.
금고 어딨냐?
금고 요 앞에. 빨리 가자.
아, 그래서 왔구나.
우리에게 복제기를 떨어뜨리는군.
열쇠 먹었지?
내가 먹었어.
쉴드 충전 중.
밟았어.
And open! 자가부활 하나 또 있다. 먹어라.
먹고.
가방 있냐, 가방?
터보차저.
여기 강화 파츠를 찾았다.
터보 타자.
터보 차저다.
가방 2레벨 있어 하나.
나
이
가방을 제작해야 되는데.
레벨이라도 먹어야 돼.
아, 여기 박스 다 열었네.
야, 엠벨리시브랑 터보차저 니 둘 다 안 써?
여기 강화 파츠야. 놀아보자.
에밀리 시버 있으면 내가 가져감.
이거 가져와. 내가 들고 갈게. 일로와, 일로와. 시간 로스 최소화.
잠깐만, 나 총 좀 쏴볼게. 별 차이 없는데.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엠벨리시버 단발로 했을 때 바뀌는 거야.
스나이퍼용이다.
아, 그래?
단발로 하면 탄 두 개씩 소모되고 데미지 늘어나.
아, 이래서 졌다 쓰라고 하는 거구나, 이거.
내가 말했잖아 저번에 말해줬잖아.
킬 리더가 바뀌었군. 얼마나 가나 보자.
몰라요. 님 말 항상 기억하는 게 아니니까.
그니까 내 말은 기억할 가치가 없다.
링 가까이에 있다. 시간이 우리를 축복하는군.
아, 여기나 갑시다.
이쪽은 어떨 것 같아?
말 너무 심.
45초. 링은 근처다.
나 궁 온이다.
여기 좀 살펴볼까?
이게 간헐천에 비해서 빨리, 아니 간헐천이 저 짚라인 저에 비해서 빨리 돼서 좋지 않냐?
그건 그럼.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한데.
높이는 더 낮은 것 같기도 하고. 하는 적 없다.
빨리!
네?
어쩔 없어. 개머리판 좀 만들어야지.
여기 샷건 볼트다. 레벨 3이야.
여기 배낭이야. 레벨 2.
잠깐, 제작하고 있다. 어이, 여기서 제작 좀 할게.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야.
스킬.
내가 버린 거야. 그건 없어.
아, 그래?
여기서 싸운 소리 난다. 이쪽 방향.
여기 피닉스 키트야.
이거 필요 없음?
아, 저.
어, 봤다. 아, 패스파인더고. 쟤들 그거 먹는다. 야, 술탄 던지자.
먹을 때 가, 먹을 때.
어, 먹을 때. 지금!
아크스타를 던지겠다.
지금 먹어?
어.
아크스타를 던지겠다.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가자, 샤펠. 너 궁 있어?
어.
어, 깔아.
난 그림자에서 태어났지.
요 아래로 갔다.
이쪽에 적이 있군.
요쪽으로 갔어, 요쪽. 아, 다운 못 시켰다. 아.
받고 있어.
진짜 찔끔 남았는데.
목표가 있다. 토템으로 살아 돌아왔다.
하나 완전 크랙.
치료 중이다.
샤펠 가지마, 가지마. 우리 안 가고 있어.
얘도 안에 들어가서 재정비 하나 보다.
응, 트리플 테이크.
여기 적이 있다.
램파트 있다.
하나 내려가다. 저쪽으로 내려갔다.
이거 우리 빼자.
뭐야? 놀래라. 아, 놀래라, 씨.
이거 란돔.
어.
우리 돌아서 빼던지 하자. 우리 총소리 너무 많이 냈어 지금.
빼자, 빼자, 빼자.
정리도 못했고 근데 정리하기도 힘들고 저거.
이것도 저거 된다.
차라리 궁 한 번 더 찼을 때 오던가. 그렇게 하자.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날 지켜.
아, 트리플 테이크 많이 썼네. 샤켈.
응.
니들 이거 하나씩 들어.
난 그거 있어.
있어?
나 궁 82%.
어.
잠깐만, 여기 얼티메이트 내가 버린 거 다시 들어가야 돼.
이 새끼들 보고 있다. 응, 트리플 테이크.
왔어? 얘들?
어, 저 보고 있어.
딴 데서 오나 보고 있다 지금.
란돔 궁 몇 퍼?
아마추.
궁 몇 퍼야 란돔?
나 있어.
궁 있어?
어.
나 궁
저기 바위에 있어, 애들. 제작하고 있다. 제작대에서.
on이야 일단. 어?
어, 쟤들도 트리플 테이크 있네.
나 궁 on이라니까? 갈래?
어, 가도 돼. 그럼 좀 앞에 가서 여기. 여기 깔아.
어려워. 여기 뒤에 깔게.
믿음의 힘이다.
가, 가, 가. 앞에 깔게.
뭐야, 없어졌어.
뭐?
궁 없어졌어.
궁 없었어, 궁 없었어.
뭐야?
아, 잠깐 이상한 데 깔렸나 보다. 됐어, 됐어.
앞에 있어?
어. 그래.
장전한다.
다운.
어, 갈게.
돌아왔다.
하나 더 컷.
다운. 야, 하나 또 있어. 밑에 왼쪽으로 갔다 내려갔다.
어, 알아, 알아. 냉장고 도와줘야 돼. 컷.
오케이. 아, 살려줘.
실드 충전할게.
빨리 살리고 좀 뒤로 빠지던지 하자. 빨리 먹고.
원도 오고 빨리 먹고 빨리 빠져야 돼.
원도고 저기 오른쪽에서도 소리 났거든?
에너지가 더 필요해. 피닉스 키트 쓴다.
뭐 좀 있어 얘들?
별거 없긴 하다.
나 좀 남겨줘.
내가 챙겼다?
나 저기
뭐 필요한데?
경탄. 얘들 그리고 왜 이렇게 아이템이 없어?
나도 경탄 필요한데 없네.
경탄 내가 줄게, 일로와.
얘들 트리플 테이크 있지 않았냐 한 명?
내가 챙겼다니까?
몰라.
말했잖아.
안 들렸어.
그래?
저거 올 거 gatekeeping 해볼까?
어, 나 빨간색이네. 몰랐는데.
빨간이 뭐
뭐 노란.
야, 노란색 그거 있다.
아씨, 이거 저격용인데.
어.
트리플 테이크로 먹을 수 있냐?
아니, 안 돼.
못 먹어.
트리플 테이크는 중거리야.
정신 바짝 차려라.
야, 1대1이야, 1대1. 위치 먼저 잡고 저기서 오겠다.
야, 그럼 저쪽일 거고, 저쪽에야, 저쪽 우리 좀 가있자.
저기서 오겠다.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샤켈 궁 몇 퍼?
나 지금 17%.
있다, 와, 있다, 저기 있다.
궁 이제 찰 거야, 나 이제 이거 쓰면. 우리 알지, 얘들. 궁 on.
아니, 당연히.
일단 궁 on이야.
뭉쳐, 뭉쳐, 뭉쳐. 뭉쳐서 다녀, 뭉쳐서. 이거 올라가 있다, 아싸리.
아, 저기 확인. 위에 있다 애들.
뭐 있다고?
어.
저쪽에 고기 덩어리가 있군.
이런데.
높은데 차지하자.
어우, 씨발. 깜짝이야.
아씨, 떨어졌네.
란dom이 개놀랬잖아.
어.
아래 아래.
대가리 맞췄어.
야, 궁 쓰고 갈까?
어, 그래도 돼. 점프해도 돼.
아, 근데 쟤들 어차피 원, 아, 밖은 아니구나.
그럼 지금 해.
야, 이거 저렇게 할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가야 되지 않나, 어차피?
뭐야, 뭐야, 뭐야.
그래. 고.
얘들도 막 똑같은 생각했네?
근데 여기 토템 있어, 토템 있어. 부숨! 부쉈어!
다시 감.
부쉈어!
토템으로 돌아왔다. 예, 나 잠시 앉아 있을래. 아니다.
너 혼자야, 너 혼자야, 너 혼자야.
어.
나 봐줄게, 여기.
금지당했다. 아, 씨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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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돼, 너. 얘들도 크랙이네. 하나 저거 했나 보네.
저 뒤로 갔다, 얘들. 먼저 가지마. 나 힐하는 중이라 못 가.
아, 알아, 알아. 반대쪽에도 있네.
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저쪽 가지마. 슐라 있어.
어, 봤어. 지붕에 하나 있고.
하면 대가리 빡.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아, 나 탄 없다, 씨발. 좆됐다.
경탄?
경탄, 어. 아예 없어.
벌써 링 안에 있네.
잠시
뒤로 가서 줄게. 여기.
여기 경량 탄약이야.
나눠줄 수 있는 최대한임, 그게.
어, 오케이.
하나 크랙.
공격 들어간다.
장전 중.
우리 트리플 테이크 두 명이라 가지고 <laughs> 좀 골 때린다.
원 줄어든다, 줄어든다.
우리 원 아니야.
야, 밖으로 올라갔어.
바뀌다. 어, 바뀌다.
밖으로 올라갔어. 하나 존나 깎고.
In. 쉴드 채우는 중. 란돔 안으로 와야 될걸? 안에서 힘싸움하고 있는데, 우리?
뭐 하나 죽다.
하나 컷. 하나 누웠어, 하나 누웠어.
술탄, 어. 잘 터졌다. 같이 가자, 란돔. 다 다운.
하나 컷, 크랙.
요 뒤.
하나 컷.
끝.
나이스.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 씨. 최고다. 야, 씨. 야, 트리플 테이크 좋네 이거.
이건 실력으로 이겼다.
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나 딜 몇 넣었지, 이번 판?
많이 넣었을걸?
아.
아, 명수도 50만 더 넣었으면 망친데.
나 망치 있어.
그래?